안녕하세요. 운동처방사 조혜영입니다. 오늘은 소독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탄성밴드를 이용한 상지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밴드의 양 끝을 잡고 밴드의 중간을 발로 밟아 어깨 넓이로 벌려서 주세요. 양손을 천천히 위로 굽히며 아령을 들듯이 팔 앞쪽 이두근에 힘을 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는 같은 자세에서 팔을 구부리지 않고 앞으로 만세하듯이 양쪽 귀 부위까지 끝까지 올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 동작은 아까와 같이 팔을 구부리지 않는 자세에서 옆으로 크게 벌려 귀 부위까지 양쪽으로 힘껏 올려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두근 운동은 밴드를 조금 짧게 잡은 후 무릎과 상체를 살짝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팔을 몸통에서 벌어지지 않게 붙인 자세에서 뒤쪽으로 힘껏 뻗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는 밴드 길이를 다시 살짝 풀어 오른손은 허리에 두고 왼팔은 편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밴드를 당기면서 몸통을 구부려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반대로 왼손은 허리에 오른손을 편 자세에서 왼쪽으로 밴드를 당기면서 몸통을 구부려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등 운동입니다. 밴드를 반으로 접어 양 끝을 넓게 잡아주세요. 머리 위로 팔을 올렸다가 아래로 내리면서 등 근육을 자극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밴드를 허리에 두르고 X자로 교차하여 잡아주세요. 어깨를 곧게 편 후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 자세에서 팔을 앞에서 옆으로 움직이면서 운동합니다. 이 동작은 회전근개를 강화시켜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